이 시간에 해드릴 내용은요, 초점입니다. 포커스. 이 초점이, 그러니까 선명도, 그러니까 초점을 맞히냐 안 맞히냐에 따라 사진의 선명도가 달라지죠. 근데 많은 분들이 이 초점이 잘 맞아야 좋은 사진인 줄 아시는 분들이 생각 외로 많다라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초점은 어떤 역할을 해주는지 그거에 대한 내용으로 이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많은 분들이 좋은 사진은 당연히 초점이 잘 맞아야 된다라고 이렇게 알고 계시고요. 특히 디지털 사진이 되고 나서 사진의 그런 그 해상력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묘사 능력이란 뜻인데요. 그 묘사 능력, 그러니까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지다 보니까 너무 강해지죠. 좋아진다라는 게 아니라 좀 강해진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인간의 그런 시력을 뛰어넘어 버렸다라는 얘기죠. 물론 필름 사진도 그 해상력, 묘사력에서는 뭐 인간의 시력을 월등히 뛰어넘었지만 이 디지털 사진에 와서는 그게 좀 더 강해졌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카메라뿐만이 아니라 요즘 나오는 디지털 제품들, 특히 TV 같은 경우 보면요, 아주 고해상력이지 않습니까? 고해상력이다 보니까 약간 좀 인간적인 면이 좀 떨어지죠. 그래서 요즘 그 레트로 열풍이 이렇게 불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너무 이 기계적인 정밀도가 좋아지다 보니까 사진의 그런 묘사 능력 자체도 너무 심할 정도로 강하게 표현이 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좀 정이 없다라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저는 그렇게 느껴져서 별로 이렇게 좋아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하여튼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초점이 잘 맞아야 되고 정확하게 맞아야 좋은 사진이다라는 생각은 잘못된 생각이다. 이 초점은 뭐 화각이라든가 초점이라든가 이렇게 사진가가 사진을 찍어서 그 전달하고자 하는 그런 메시지를 담고 있는 기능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초점도 분명히 그런 사진가가 표현하고자 하는, 전달하고자 하는 그런 메시지의 표현 방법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초점이 안 맞았다고, 초점이 안 맞든가 화면이 떨려 버렸든가 흔들려 버렸다라고 얘기하죠. 블러 촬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블러 효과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런 사진이라고 결코 나쁜 사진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작가의 의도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쉬운 말로 작가의 의도가 그렇다라고 그러면 초점이 안 맞든지 화면이 흔들려 버렸든지 전혀 상관이 없다라는 얘기를 얘기라는 거를 확실하게 인식을 하셔가지고 이제 사진을 찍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사진의 초점이 정확하게 맞았다고 그게 몽땅 무조건 다 좋은 사진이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다라는 얘기예요. 제가 우연히 그 유튜브인가요? 이렇게 지나가다가 이렇게 강의 또 사진 강의 내용이 하나 있는 것 같아서 한번 열어봤더니 이렇게 그 자기들 그 구독자들한테 그 뭐예요? 그 잘못된 사진이라고 생각되는 거를 이렇게 보내라고 그랬나 봐요. 그걸 보면서 잠깐 봤습니다. 잠깐 봐도 뭐 전체적인 내용은 제가 파악을 못했는데 앞부분에 잠깐 봤더니 그 초점 안 맞은 사진들이 대부분 이제 보내줬던 겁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초점이 안 맞으면 사진이 잘못된 것이다라고 생각한다라는 얘기겠죠. 하여튼 근데 분명한 건 그건 절대 아니다라는 걸 말씀드리면서요. 제가 다른 강의 시간에도 얘기했고 뭐 회화주의 사진이라는 파트에서 설명을 해드렸지만 이 자연주의 사진이라는 피터 헨리 에머슨이라는 사진가에 의해서 주도된 자연주의 사진에서는 그 사람이 자연을 보듯이 멀리 있는 원경은 흐릿하게 찍어야 된다라고 강조를 했던 사진 스타일이 있습니다. 그게 그 자연주의 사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본 거 같이 사람의 눈으로 본 거와 같은 효과로 표현하는 게 그게 참 예술이다라고 주장했던 피터 헨리 에머슨의, 그러니까 약간의 그런 아웃 포커스를 굉장히 강조했던 이런 시절도 있었고요. 뭐 그거에 반대되는 팬 포커스라는 것도 있다고 말씀드렸고, 거기에 한술 더 떠서 뭐가 있다고 그랬습니까? 살롱 포토라는 게 있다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나중에는 연초점 효과로, 그러니까 그 쉽게 얘기하면 뽀사시 효과, 포토샵에서 하는 그 연초점 효과로 흐리멍텅하고 몽롱한 느낌의 그런 효과로 표현되는 그런 또 사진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걸 우리가 회화주의 사진 그리고 살롱 포토라는 얘기를 하는데, 또 그 시절에는 그런 효과가 가장 사진의 정점을 찍고 그게 예술로서 인정을 받았다라는 얘기겠죠. 그런 시절이 있다가 거기에 또 반동으로 나온 게 뭐라고 그랬습니까? 신즉물주의 사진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신리얼리즘이라고 얘기도 하는데요. 아주 객관적인 기록성, 그러니까 카메라가 가지고 있는, 카메라와 렌즈가 가지고 있는 기계적인 기록성을 극대화시키는 사진이 사진으로 표현할 수 있는 가장 그 하이 클래스, 그러니까 예술이다라고 주장했던 사진가 그룹들이 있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물론 신즉물주의라는 게 사진 파트에서만 이루어진 건 아니지만 다양한 예술 파트에서 전개된 거지만 가장 그 독보적으로 그 효과를 봤던 게 이 사진 쪽이었어요. 그래서 이 카메라 렌즈가 가지고 있는 아주 묘사 능력, 기록적인 능력을 극대화시켜서 표현하는 것이 가장 사진적인 표현 방법이고, 그게 사진이 예술로 갈 수 있는 길이다라고 주장했던 그 파트고요. 거기에 대표적인 사진가 그룹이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이거 다 지금 제가 지금 말씀드린 내용들은 다른 파트에서 다 강의를 해드렸던 내용들이라 복습 차원에서 들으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 그 가장 대표적인 그 사진 집단이 F64 그룹이라고 해서 에드워드 웨스턴을 정점으로 해서 엔젤 아담스, 뭐 이모젠 커닝엄 뭐 이런 사진가들에 의해서 그 팬 포커스라고 그랬죠. 화면 전체가 선명하게 초점이 맞는 사진, 그러니까 다른 예술 분야에서 표현할 수 없는 아주 사진만이 표현할 수 있는 그런 효과다라고 해서 이런 팬 포커스를 주장했던 또 사진가 단체가 있었고 그런 부류가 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말씀드린 대로 뭐 약간의 아웃 포커스, 그 다음에 소프트 포커스, 또 이런 팬 포커스에 대한 이런 초점을 이용해서 초점 포커스, 초점을 이용해서 화면을 어떻게 조정하느냐에 따라 시대별로 이런 특징들이 있었다라는 얘기예요. 물론 초점이 안 맞은 게 아니고 의도적으로 포커스를 그 소프트하게 처리했다라는 것 뿐이지만 굳이 꼭 초점을 선명하게 맞춰야 좋은 사진이다라는 얘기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현대 사진가 중에 대표적인 사진가가 월리암 크라인이라는 사진가가 있다라고 그랬습니다. 이 사람이 찍었던 사진 중에 가장 대표적인 사진이 뉴욕이라는 사진집이고 타이틀인데요. 그 뉴욕이라는 사진은 현대인들이 그런 그 인간성을 상실하고 현대인들이 그 기계적인 부속으로 전락한, 그러니까 하나의 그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똑같은 일정을 아무 감정 없이 처리하고 있는 그런 모습의 인간성을 상실한 그런 현대인들의 그런 생활상들을 포착하는 이런 형태의 사진을 표현했던 게 이거 월리암 크라인의 뉴욕인데, 거기에서는 초점이 안 맞은 사진이 상당히 많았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오른쪽에 이렇게 나와 있던 사진처럼 이렇게 극단적으로 초점이 안 맞, 이건 너무 가까워서 초점이 안 맞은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아니면 또 뒷부분에 가서 초점이 안 맞는다든가 하는 이런 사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뒷부분에 가서 초점이 맞고 앞부분에 초점이 안 맞는다든가 이런 식으로 블러 효과, 약간 사진이 초점이 안 맞은 것도 있지만 화면 자체가 완전히 이제 약간 흔들려 버리니까 블러 촬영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촬영한 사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뉴욕이라는 사진집을 냈을 때는 뭐라 그랬냐면, 내 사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셔터 찬스다 그랬어요. 그래서 초점을 맞춘다든가 뭐 노출을 맞춘다든가 하는 그 타이밍에 자기가 원하는 느낌의 셔터 찬스를 잡을 수가 없다. 그래서 자기는 초점이든 노출이든 다 무시하고 셔터를 누르는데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다라고 했던 게 뉴욕이라는 사진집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얘기한 그 현대인들에게 혼돈된 생활의 모습들을, 인간성이 상실된 그런 인간의 모습들을 포착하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였다라는 얘기죠. 그럼 이 사람이 초점을 못 맞춰갖고 이렇게 찍은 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이 이후에 나온 사진집이 클로즈업이란가 1900, 이게 지금 뉴욕이라는 사진은 1950년도 중반에 나온 거고요. 클로즈업이라는 건 제가 알기로 1980년대 작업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것도 아주 극명하게 선명하게 초점이 다 맞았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표현하고자 하는 의도에 따라서 초점이 안 맞게 하든지 초점이 맞게 하든지 이렇다는 얘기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 초점이라는 건 사진가가 전하고자 하는 그런 메시지의 한 역할이기 때문에 무조건 초점이 정확하게 맞아야 된다라고 볼 수는 없다라는 얘기인데, 여기서 또 중요한 건 다른 강의에서도 다른 파트에서도 얘기한 것 같은데요. 알면서 안 하는 거하고 몰라서 못하는 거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초점을 내가 못 맞춰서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맞출 줄 알지만은 의도에 따라서 안 맞힐 수가 있다는 얘기고요. 근데 애초에 못 맞춰갖고 저렇게 찍는다는 건 할 말이 없다는 얘기죠. 그리고 물론 본의 아니게 흔들려 버렸는데 그게 자기 마음에 들 수도 있습니다. 의도하지 않은 경우에 모든 대부분의 예술 작품을 이렇게 실수해서 나온다는 얘기들도 있듯이 그런 경우도 있긴 있지만 대부분 의도해서 초점이 안 맞춘다든가 화면이 흔들려 버리는 경우가 생긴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초점이라는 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조건 잘 맞아야 좋은 사진이다라는 게 아니라고 얘기했고요. 자신이 렌즈의 가격이 왜 비싸다고 그랬습니까? 비싼 렌즈들은 그 뭐예요? 그만큼 정밀도가 뛰어난 거고, 렌즈의 수차라는 게 있는데 렌즈의 수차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렌즈가 갖고 있는 결점입니다. 무슨 결점이요? 초점이 제대로 안 맞는 결점인데요. 웬만한 렌즈들은 잔존 수차라고 그래서 어느 정도의 수차는 바탕에 깔려 있어요. 근데 그게 눈에 띄게 보이지 않을 뿐이죠. 근데 비싼 렌즈일수록 그런 게 굉장히 적은데 내가 어떤 의도로 작업을 하느냐에 따라 꼭 하이 퀄리티 고품질의 비싼 렌즈를 쓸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도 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얘기했죠. 렌즈는 비싼 게 좋은 거라고요. 어쩔 수가 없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싼 게 비적인 게 렌즈인데, 그러니까 무조건 비싼 렌즈를 자꾸 찾을 필요가 없는 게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작업의 목적에 따라 해상력이 떨어지고 수차가 많은 렌즈도, 그러니까 그만큼 싸구려 렌즈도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의도에 맞다라고 그러면은 적당한 렌즈라고 볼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런 의도에서 제가 또 좋아하는 카메라 중에 하나가 pinhole 카메라라는 게 있습니다. Pinhole 카메라. 이게 바늘구멍 카메라라고 그러고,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그 카메라 옵스큐라고 우리가 실질적으로 사진술이 만들어지기 전에 사용됐던 그런 카메라가 이 카메라 옵스큐라입니다. 카메라 옵스큐라. 그런 카메라 옵스큐라 형태의 모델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게 pinhole 카메라예요. 그러니까 그 사진술이 나오기 전에 렌즈라는 것도 먼저 발명이 됐다라고 그랬죠. 그 렌즈 자체도 붙어 있지 않고 여기 지금 자료 사진에는 이 구멍이 잘 안 보이는데 진짜 0.2mm의 아주 작은 바늘구멍 하나 뚫려 있어요. 그래서 제가 다른 강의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사진은 셔터하고 조리개 역할만 해주는 기계장치만 있으면 뭐든지 찍을 수 있다라고 그랬습니다. 다른 기능이 필요 없다라고 그랬어요. 좀 더 좋은 기능이 있다면 뭐 감도까지 설정할 수 있으면 좋은 거지만 이 카메라는 감도를 맞추는 것도 없습니다. 그냥 여기 지금 올라가 있지, 요게 이제 우리가 일명 얘기하는 캡 셔터라고 그래서 닫았다 열었다 하는 겁니다. 얘를 올려주면 셔터가 열리는 거고요. 요 앞에 요 부분을 막아주면 셔터가 닫히는 거고, 아까 얘기했지만 여기에 요 철판에 0.2mm 조그만 구멍이 하나 뚫린 게 그게 조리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고정 조리개죠. 조리개는 하나로 돼 있는 거고, 셔터하고 닫았다 열었다 하는 거, 뭐 캡 셔터라고 그래서 그 렌즈 캡으로 닫았다 열었다 하는 것도 있고, 얘처럼 이렇게 마개를 하나 달아서 올려주고 내려주고 해서 하는 게 있습니다. 요거 두 개만 있으면 요 뒤쪽이 필름 들어가는 쪽이고요. 지금 요거는 4x5라고 해서 4 곱하기 5인치 그 커트 필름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 가지고 필름 집어넣고 요 셔터하고 요걸 이용해서 이 촬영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구멍이 워낙 작다 보니까 시간이 오래 걸리죠. 그러니까 하이 스피드 촬영은 불가능한 거고, 얘는 날씨 맑은 날 하이 스피드, 그러니까 제일 빠른 셔터가 10초예요. 10초. 그러니까 타이머를 이렇게 보고 셔터를 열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고 다시 딱 닫아주면 돼요. 그 다음에 흐린 날 뭐 이런 경우는 뭐 30초도 넘어가고 1분도 넘어가는데 뭐 그 정확한 데이터는 자기가 잡아야 되겠지만, 이런 식으로 사용해서 여기 광학적인 유리가 붙어있지 않기 때문에 뭐예요? 상의 왜곡이 없고요. 그 다음에 소프트한 이미지가 아주 선명한 광학적인 재질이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아주 선명한 초점은 만들어지지 않고 꼭 연초점 효과의 사진처럼 이게 뽀사시하게 나오는 이런 건데, 저는 요 이미지가 굉장히 인간적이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웬만한 주로 사진 촬영 나갈 때 요 pinhole 카메라를 들고 나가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요거는 좀 필름 사이즈가 좀 크고, 제가 사용하는 거는 그 일반 렌즈로 얘기하면 광각 렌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35mm 소형 카메라로 얘기하면 한 20mm 정도의 초점거리거든요. 그래서 화각이 좀 넓고 구멍이 그만큼 작다 보니까 다른 pinhole보다도 약간의 선명도는 있지만 지금 그 사이즈 자체가 워낙 작고 클로즈업을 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가까이 보면은요 약간 흐릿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사람이 나이 들면 어떻게 됩니까? 눈이 자꾸 나빠지지 않습니까? 노안이라고. 저도 이제 나이가 들다 보니까 자꾸 이렇게 안경을 쓰게 되고 돋보기도 보게 되는데, 그 정도로 사물 자체가 선명하게 보이지 않는, 굉장히 더 나이가 들면서 훨씬 더 인간적인 느낌으로 다가오는 사진이 이 pinhole 사진 같아서 제가 주로 작업을 하고 있는 게 이게 pinhole이거든요. 그래서 장시간의 노출이다 보니까 최소 10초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리고 보통 20초, 30초, 1분도 넘을 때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블러 촬영이 효과적으로 된다. 시간을 좀 더 오래 하면은 구름도 뿌옇게 표현이 되는 이런 효과에 장노출 사진이 아주 효과적인 표현이 가능한 이런 게 pinhole 사진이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의도한 상태에서 초점이 제대로 선명하게 맞지 않는 pinhole 카메라를 쓸 수도 있고, pinhole 카메라도 지금 다 팔아요. 뭐 국내에서는 잘 모르겠지만 뭐 사진의 그런 아주 온라인 쇼핑몰에서 가장 큰 B&H라고 뉴욕에 있는 거기 들어가 보면 이런 4, 5부터 해갖고 더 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파노라마 포맷도 있고 35mm 카메라도 있고 다양한 포맷으로 pinhole 카메라가 지금 생산되고 판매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그런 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또 요즘 뭐 직구, 해외 직구가 잘 돼 있지 않습니까? 그걸 통해서 구입을 하셔도 되고, 그래서 이렇게 내가 의도한 상태에서 이런 pinhole 사진을 찍든가, 또 의도한 상태에서 초점을 안 맞게 찍든가 흔들려서 찍든가 하는 것도 사진가가 표현하고자 하는 의도나 목적에 맞다라고 그러면 굉장히 우수한 사진이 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무조건 초점이 선명하게 맞아야 좋은 사진이다라는 그런 생각은 버리셔야 된다라는 거. 그런 면에서 우리가 이 초점이라는 거, 포커스에 대한 것도 한 번 정도는 생각하고 넘어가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으로 이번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이해하시고 초점이라는 거를 여러분들 사진에 잘 응용을 한다라고 그러면 여러분들도 효과적인 표현으로 사진의 완성도를 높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이번 강의도 마치겠습니다.